친정 부모님이 오히려 내 심정을 공감하고 그래 불편하겠네 이렇게 해주시는 게 아니라 너 어르신들한테 잘해야 된다. 그렇게 좋은 어르신이 어딨니? 네가 더 잘해야지 라고 말씀을 해주신다라는 거는 이 따님의 입장에서 그 말이 더 훨씬 더 힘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안녕하세요. 이주은 부부상담 원장 이주은입니다. 사례를 보겠습니다. 저와 제 남편은 2년 연애하고 지금은 결혼 3년 차가 되었습니다. 현재 미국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제 남편은 저와 연애하기까지 부모님과는 1년에 한두 번밖에 뵙지 못하고 서로의 일로 바쁜 생활을 보냈어요. 저희가 결혼하고 나서는 여태 같이 못 보낸 시간을 보내고자 저희 집에 자주 방문하게 되었어요. 시부모님은 차로 10시간 거리에 살고 계십니다. 이른 나이에 결혼하게 되면서 초반에 시부모님과 아주버님께 경제적으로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지금 살고 있는 이 집도 시아버님이 많이 도와주셨고요. 찾아뵐 때마다 그리고 저희를 보러 오실 때마다 엄청난 양의 용돈을 쥐어주시기도 하고요. 저희 집에서 지내시는 동안 부엌 일도 다 도맡아 해주시고 청소며 빨래며 장도 봐주시고 처음 몇 번은 감사한 마음에 제가 그만큼 못해드려 죄송한 마음도 들고 했는데 이제는 제 마음이 예전과 같지는 않더라고요. 주변 지인들은 너가 배가 불렀구나, 그런 시부모님이 어디 있냐라고 하는데 전 하나도 행복하거나 좋지 않아요. 친정엄마도 오셔서 안 그러시는데 시어머님은 오실 때마다 저 도와주신답시고 주방에 있는 모든 것을 다 꺼내서 닦고 시댁 식구들이 왔다 가면 원래 있었던 곳에 있어야 할 그릇들이 다른 곳에 있고 그런 자그마한 것들이 거슬리기 시작했어요. 시댁이 멀다 보니 한번 오시게 되면 기본은 일주일 이상입니다. 제가 제일 편안해야 할 공간에서 옷도 편하게 입고 못 돌아다니고 배고플 때 그냥 있는 거 간단히 먹고 설거지도 나중에 하고 싶은데 어른들 계시니 과자 하나 꺼내 먹는 것도 눈치가 보여요. 거실에서 TV 보며 소파에 누워서 편하게 쉬고 싶은데 어른들 계시니 눈치 보여서 그러지도 못하고 남편은 주 5일 근무고 저는 프리랜서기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은데 많이 배려를 해주신다고 해도 불편한 건 어쩔 수가 없네요. 제가 싫은 티 못 내는 성격이라 와 계실 때 최대한 기분 좋게 다 흘러가는 대로 있다 보니 제가 편해졌다고 생각이 되시는지 이제는 오신다고 그날 괜찮냐고 물어보지도 않으시고 당일에 가서 얼마 동안 있겠다고 통보를 하세요. 예전엔 저희가 여행 가서 집이 비어 있을 테니 나중에 오셔야 할 것 같은데 하니까 비어 있으면 우리가 가서 있으면 되지 무슨 상관이냐고 하시면서 와 계신 적도 있었어요. 저는 제 공간이 침해당하는 게 정말 싫거든요.
경제적으로 도움도 많이 주시고 이것저것 많이 해주셨으니 이 정도는 내가 감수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그거고 아닌 건 아닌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나쁜 건가요? 저희 엄마 아빠는 시부모님이 그렇게 잘해주시는데 너가 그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된다. 더 잘 해드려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니 제가 더 숨이 막힙니다. 임신 6개월 차이고 이제 좀 있으면 아기가 나올 텐데 손주 보시겠다고 더 자주 오셔서 더 길게 계실까봐 벌써부터 걱정이 되고 부담이 되고 스트레스가 됩니다. 남편한테 이런 제 심정을 말하니 남편이 왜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가지고 걱정을 하느냐고, 너가 불편하면 내가 다 맡겠다. 나는 네 편이다. 라고 말해줬지만 정작 그런 상황이 오면 제가 딱 잘라서 선을 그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말을 해야 서로 기분 상하지 않고 선을 넘지 않으면서 지낼 수 있을까요? 고민이 많이 됩니다. 라고 글을 주셨습니다. 얼마나 힘들고 답답하시니 이렇게 글을 주셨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마음고생 하시는 건 맞아요. 경제적인 도움과 집을 또 마련해 주시고 하는 것들은 이루 말을 할 수 없이 너무 고맙고 감사한 일인 거는 분명히 맞고요. 어떤 사생활, 나의 개인 공간, 어쨌든 내 시간 이런 것들이 다 오픈돼야지 된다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분명히 다른 것 같아요. 어르신들이 이렇게 집을 해주시고 경제적인 도움을 주시고 하는 거에 참 죄책감을 많이 느낄 수밖에 없는 입장이다라는 거는 너무 이해되지만 그것이 다 또 100이라고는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얘기냐? 그렇게 경제적인 도움을 주고 싶고 집에 대한 도움을 주고 싶고 이런 것도 적당히는 어르신들의 욕구였다라는 것도 그냥 우리는 알고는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나쁜 건가요? 라고 말씀하신 거에서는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나쁜 거 아니에요. 나쁜 거 아니고 너무 지극히 정상적인 감정을 그대로 느끼고 계신 겁니다. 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리겠습니다. 남편께서 좀 더 이 문제에 대해서 좀 나와 주셔야 되는데 모든 기준은 내 부인의 심정에 대한 것으로 연결이 되어서 남편이 뭔가를 좀 인식을 하셔야 되기는 하겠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남편이 다 내가 할게, 내가 다 막을게, 나한테 얘기해, 아직 오지도 않은 문제니까 걱정하지 마, 이렇게 뭔가 부인을 좀 다독이고 있는데 이 부인이 오히려 더 갈등을 엄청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당장은 남편이 든든하니까 남편한테 지금 다 이야기를 하셔야 돼요. 오히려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고 친정 부모님한테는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남편한테는 얼만큼 이야기를 했을까? 주변 사람들한테 친정에 얘기하지 말고요. 내 남편한테 내 호소적인 이야기를 더 많이 하셔야지 됩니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남편 플러스 시댁 어르신들을 오히려 심리적 거리를 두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이 사연자분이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그걸 먼저 아셨으면 좋겠어요.
한국에서 이미 많은 댁에서 하고 있으신 방법을 알려드리면 10시간 거리에 지금 어르신들이 살고 계시다고 하니까 오셨을 적에 머물 수 있는 다른 장소, 그게 호텔이 됐던 모텔이 됐던 다른 장소에서 계시면서 잠깐씩 보는 거는 그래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냥 한 집에서 그냥 다 뭉쳐가지고 이렇게 있으신 그런 시간들은 이 사연자분이 성격상으로도 그게 좀 잘 안 되고 너무 불편하다 하시니까 그거는 남편이 나서서 분명히 해결을 하셔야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많이 배려를 하면 뭐 2박 3일 정도 이렇게 있으시고 나머지 시간은 그냥 타운에서 지내신다든지 뭐 이렇게 한번 좀 상황을 만들어 보시는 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부부가 함께 상의를 하셔야겠죠. 부인을 힘들게 하는 내용이 하나가 더 들어온 거는 친정 부모님이 오히려 내 심정을 공감하고 그래 불편하겠네, 아유 그러면 참 불편하다, 맞다 이렇게 해주시는 게 아니라 너 어르신들한테 잘해야 된다, 그렇게 좋은 어르신이 어딨니, 네가 더 잘해야지 라고 말씀을 해주신다라는 거는 이 따님의 입장에서 그 말이 더 훨씬 더 힘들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적당히 친정 부모님한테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오픈을 꼭 다 해야지 될까? 라는 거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친정 부모님의 생각에 더 매몰되지 마시고 친정 부모님한테도 적당히 좀 건강한 경계선은 두시는 게 내 정신 건강에 오히려 더 좋습니다. 6개월 있다가 이제 아이가 태어날 거예요. 시댁에서는 뭐 경사죠. 어쩌면 더 많이 머무르시게 되고 더 자주 오시게 될 수도 있어요. 바로 이 부분이 지금 부인은 훨씬 더 이 전보다 더 하면 더 했지 덜 하지는 않을 거야. 이걸 어떡하지? 라고 하는 게 지금 훨씬 더 고민이시거든요. 부부 대화가 훨씬 더 많으셔야 될 것 같아요. 나는 이렇게 되면은 너무 어려울 것 같아. 내 공간과 내 시간이 너무 중요하고 그것이 확보됐으면 좋겠어. 라는 이야기를 많이도 하시고 case by case거든요. 이 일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은 오히려 시댁의 어머님한테 아이 돌보는 걸 부탁을 드리면서 일에 좀 더 집중하는 케이스가 있고요. 그렇지 않고 그냥 시댁 오시는 그 자체가 싫어서 나는 그냥 아이를 보는 걸 그냥 내 손으로 하겠다라는 분들도 계세요. 이거를 시댁하고 같이 의논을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일단은 부부가 먼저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낫겠는지 부부가 정말 상의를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사연에서 보면은 굉장히 좋은 사람이고 싶은 마음들이 많이 느껴져요. 나는 시어른이 계셨을 적에 그야말로 반바지도 못 입고 입으면은 내가 예의 없는 며느리 취급받는 것도 싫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지금 내 스스로 내 생각에 갇혀져 있는 거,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냥 과자 드세요. 그냥 퍼질러 놓고 그냥 드세요. 드시고 어머니 이거 이거 이 그릇은요 조심해 주세요. 그리고 이 위치는 이렇게 이렇게 놔야지 제가 편해요. 어머니께서 어머니 방식으로 놓으시게 되면은요 제가 기분이 나빠져서 어머니 오시는 시간이 불편해져요 라는 이야기들을 나는 무슨 이유로 할 수 없는 건지, 그런 장벽들이 시댁도 시댁이지만 나부터 왜 그 장벽을 깨지 못하고 있는 건지, 나는 왜 이렇게 좋은 사람으로만 보이고 싶은 건지, 이 생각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무언가 불편하게 나를 하고 있는 것이 외부 사람도 외부 사람이지만 나는 괜찮나? 나는 나를 편안하게 하고 있는 건가? 모든 문제는 부부 중심으로 부부가 서로 대화를 많이 해야 되는 것도 필요하지만 개인적으로도 아, 내가 내 틀을 깨지 못하고 있는 건 무엇일까? 이런 것도 한번 들여다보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한 부부 애착이 나라를 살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